어느 여름밤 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흥미로운 공포 경험담을 우연히 발견했다. 이 이야기는 산골 마을에서 휴가를 보내던 한 대학생의 이상하고 섬뜩한 경험을 다루고 있었다. 주인공인 민수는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다 방학을 맞아 외할머니가 사는 강원도의 작은 마을로 내려가게 되었다. 도심의 번잡함을 떠나 자연의 평화로움을 만끽하며 한 주를 보낼 계획이었다. 외할머니 집은 마을에서도 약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었고 주변은 빽빽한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마치 고립된 섬 같은 느낌을 주었다. 그곳에 도착한 첫날, 민수는 마을을 산책하며 그 지역 주민들과 인사를 나누었다. 주민들은 친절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불안한 기운이 느껴졌다. 민수가 이 마을은 참 조용하고 평화로운 것 같아요 라고 말하자 한 할아버지가 이 마을에선 해가 지면 꼭 집에 들어가 있어야 해 라며 의미심장한 충고를 하였다. 민수는 그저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마을의 미신 정도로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웃어넘겼다. 며칠이 지나고 난 후 민수는 밤늦게까지 인터넷을 하다가 잠시 바람을 쐬기로 결심했다. 문 밖으로 나가자 시원한 밤 공기가 그를 맞이했다. 하늘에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달빛이 산과 숲을 아련하게 비추고 있었다. 민수는 집 근처를 거닐며 고요한 밤의 정취를 즐겼다. 그런데 불현듯 숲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바람 소리에 섞여 무언가 웅얼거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그것은 마치 사람이 중얼거리는 것처럼 느껴졌다. 민수는 순간 움찔했지만 호기심이 자극되어 조심스럽게 그 소리가 나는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숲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자 소리는 점점 더 명확해졌고 그곳에는 작은 빈터가 있었는데 그 중앙에 네모난 형태로 돌들이 배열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이상한 상징이 그려져 있는 낡은 종이 한 장이 놓여 있었다. 민수는 신기한 마음에 종이를 집어들었다. 순간 주변의 공기가 차갑게 변하며 묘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의 인기척이 느껴져서 돌아보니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민수의 눈에는 수풀 사이로 희미하게 사람의 형상이 나타났다 사라지는 듯했다. 공포에 사로잡힌 민수는 급히 그 자리를 뜨려고 했지만 발이 움직이지 않았다. 그때 누군가가 그의 이름을 부르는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다. 완전히 얼어붙은 민수는 눈을 꼭 감은 채 간신히 외쳤다. 누구세요? 왜 저를 부르세요? 그러자 목소리는 더욱 가까워짐과 동시에 어릴 적 들었던 잊혀진 자장가를 읊조리기 시작했다. 그것은 그의 외할머니가 어릴 적 불러주던 노래였다. 민수는 순간적으로 혼란스러웠지만 곧 마음을 가다듬었다. 그는 외할머니가 예전에도 산속엔 옛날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다고 말씀하셨던 걸 떠올렸다. 마음을 진정시킨 민수는 조심스럽게 다시 종이를 내려놓고 서둘러 길을 되돌아 나와 집으로 향했다.
다음 날 민수는 외할머니에게 전날의 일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했다. 외할머니는 잠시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더니 곧 밝게 웃으며 말했다. 고맙구나. 옛날부터 우리 가족은 이 땅을 지키는 수호자가 되어왔다. 너도 이제 그 역할을 알게 된 거란다. 민수는 비로소 이해가 되었다. 그 마을은 단순한 곳이 아니었으며 그곳에 얽힌 신비로운 이야기들이 아직도 사람들의 삶 속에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날 밤의 경험은 그가 그 연결고리를 이어받았음을 의미하고 있었다. 이후로 민수는 그 마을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어졌고 방학 때마다 외할머니 집에서 시간을 보내기로 마음먹었다. 그는 그날의 두려움이 이제는 경외감과 연결된 특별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고 회상했다. 이 이야기는 영원히 미지의 영역에 남아있지만 민수에게는 잊지 못할 하나의 신화가 되었다. 그리고 인터넷 상에서는 그의 이야기가 사람들 사이에서 계속 회자되고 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나는 고등학교 때부터 흉가 체험을 좋아하는 몇몇 친구들과 함께 한 달에 한 번씩 주변에 있는 흉가를 탐방하곤 했다. 그날도 역시 우린 인터넷에서 쉽게 흉가로 소문난 곳을 찾아갔다. 그곳은 도시 외곽에 위치한 폐가로 무려 이십 년간 아무도 살지 않았다는 곳이었다. 폐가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 평소와는 다른 무언가가 있었다. 불길한 예감이 들었지만 친구들에게 말을 꺼내지 않았다. 우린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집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기로 했다. 정원은 완전히 자란 잡초로 덮여 있었고 오래된 그네는 스스로 미동하며 바람에 삐걱거렸다. 입구에 들어섰을 때부터 분위기는 으스스했다. 거실은 박제된 동물들과 낡은 가구들로 가득 차 있었고 벽에는 오래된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사진 속 얼굴들은 우리의 시선을 따라오는 듯한 착각이 들었다. 대기 중에 먼지가 떠다니며 숨쉬기가 불편할 정도였다. 여기 먼지 좀 봐. 몇 년 동안 아무도 청소 안 했나 봐. 친구 중 하나가 말했다. 우린 각자 플래시를 켜고 여러 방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주방을 지나치며 한 친구가 도마 위에 검은 얼룩을 발견했다. 얼룩은 마치 오래된 피자국처럼 보였다. 그리고 집의 지하실로 이어지는 문이 하나 있었는데 삐걱거리며 열리더니 갑자기 소름 끼치는 한기와 함께 어두운 바람이 우리를 스쳤다. 내 심장은 점점 빨리 뛰기 시작했다. 내 촉은 이 지하실을 피하라는 경고했지만 우리 중 일부는 호기심에서 역부족이었다. 결국 우린 그 문을 열고 조심스레 지하로 내려갔다. 계단의 나무는 곧 부서질 듯이 삐걱댔고 손전등 불빛은 흔들리며 그곳에 음산함을 더했다. 그런데 지하실에 도착하자마자 우린 각자의 플래시 불빛이 꺼지는 것을 경험했다.
전쟁이라도 치른 것처럼 두려움이 몰려왔고 어둠 속에서 귓가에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것은 명확하지 않은 언어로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중얼거리고 있었다. 나가라라는 의미인 것만 같았다. 공포로 몸이 굳은 우리는 문득 한 명이 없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한 친구가 보이지 않았다. 그 친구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한 우리를 조롱하듯 멀리서 천천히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려왔다. 한 친구가 용기를 내어 불이 꺼진 휴대폰 불빛을 좌우로 흔들며 지하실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곧 바닥에 쓰러져 있는 친구를 발견했다. 그는 기절한 상태로 얼굴은 창백했고 숨이 점점 가빠졌다. 그를 밖으로 데리고 나오려는 순간 누군가가 내 어깨를 툭 치는 느낌이 들었다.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등줄기가 얼어붙는 느낌이었다. 우린 서둘러 그 친구를 부축하고 최대한 빨리 지하실을 빠져나왔다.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언가가 우리를 쫓아오는 듯한 느낌이 들어 더 빨리 움직일 수밖에 없었다. 밖으로 나오자마자 우린 아무 말 없이 바로 차를 타고 그곳을 떠났다. 돌아가는 길 내내 차 안은 고요했고 곧 친구는 깨어났지만 그 지하실에서 잠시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기억하지 못했다. 그리고 그날 밤 이후로 우리는 더 이상 흉가 체험을 가지 않기로 약속했다. 이후로도 몇 번이고 그곳에 가지 말라는 꿈을 꾸었고 친구들의 모습이 사라질 때마다 심장이 멎는 듯한 기분을 느낀다는 것은 비밀로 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이후로 우리 모두에게 무언가가 붙어 다니는 것 같은 설명할 수 없는 섬뜩한 경험들을 반복적으로 한다는 사실이었다. 그리고 가끔씩 내 뒤에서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 듯한 소리가 들릴 때마다 나는 다시 그날의 흉가를 떠올리며 몸서리를 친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희미하게 직접 보지 않으면 모를 만큼 작고 낡은 집이 하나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을 피하려 했었고 아이들은 그 집 근처로 다가가지 않겠다고 엄마에게 약속했다. 이유는 명백했다. 그 집에는 오래된 전설이 깃들어 있었기 때문이다. 이 전설은 아주 오래전 그 집에 살았던 한 가족의 비극에서 시작되었다. 그 가족은 부모와 두 명의 아이로 구성되어 있었다. 그러나 어느 날 모든 가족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그 후로 그 집에서는 이상한 소리와 불빛이 비정상적으로 나타나곤 했다. 마을 사람들은 겁에 질려 그 집을 가까이 하지 않았고 시간이 흘러 그 집은 점차 잊혀져 갔다. 오랜 시간이 지난 후 그 집에 새로운 가족이 이사왔다. 그들은 도시의 복잡한 삶을 피해 시골로 온 젊은 부부였다. 부부에게는 다섯 살 난 아들이 있었다. 처음에는 아무 문제도 없었다. 집은 오래되고 낡았지만 마을의 평온함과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명을 받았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알 수 없는 불안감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밤이 되면 어디선가 들리는 속삭임, 그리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발소리에 부부는 잠을 설치기 일쑤였다.
남편은 이 모든 것을 집의 낡음 탓으로 돌리며 수리 계획을 세웠지만 이상한 일들은 계속되었다. 남편이 회사에 출근하고 아내와 아들이 집에 머무는 날에는 더욱 무서운 일이 벌어졌다. 아내는 부엌에서 알 수 없는 냉기를 느꼈고 가끔은 아들 방에서 아이가 놀고 있는지 꽤 오래 잊어버리곤 했다. 어느 날 아침 아내는 아들이 혼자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을 들었다. 방에 들어가 보니 아들은 방 한 중앙에 앉아 있었고 눈앞에 허공을 마주하고 있었다. 아내는 불안한 마음에 누구랑 이야기하는 거니? 라고 물었다. 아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했다. 새 친구랑 같이 놀고 있어요. 얼마 후 남편은 집에서 이상한 소문을 듣게 되었다. 마을 사람들의 수근거림 끝에 이제껏 아내에게 말하지 않았던 그 집의 전설을 알게 되었다. 그는 가족의 안전이 걱정되기 시작했다. 남편은 결국 용기를 내어 마을의 노인에게 그 전설에 대해 물었다. 노인은 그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며 그 집에서 벌어졌던 일들이 결국 미해결로 남아있다는 것을 전해주었다. 남편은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모든 이야기를 했다. 처음에는 믿지 않았던 아내도 그동안의 이상한 경험들이 떠오르며 점점 얼굴이 하얗게 질려갔다. 그날 밤 가족은 집을 나서기로 결정하고 서둘러 짐을 쌌다. 그러나 그 순간 전기가 나가버리며 집은 컴컴해졌다. 갑자기 아들의 방에서 문이 쿵 닫히는 소리가 들렸다. 놀란 부부는 단숨에 아들 방으로 달려갔다. 그러나 아들의 방은 텅 비어 있었고 창문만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아내는 아들이 아까 자신과 방에서 함께 있다고 믿었던 그 새 친구를 떠올리며 끓어오르는 공포를 느꼈다. 부부는 정신없이 아들을 찾아 집안을 휘저었다. 몇 번이나 불러봤지만 아이의 대답은 없었다. 그러다 갑자기 집안에 울려 퍼지는 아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그 뒤에 들려오는 이상한 속삭임이 그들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결국 그들은 떨리는 마음으로 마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집을 빠져나갔다. 경찰과 함께 집을 샅샅이 뒤졌지만 아들은 영영 찾아낼 수 없었다. 그 집은 다시금 봉인되었고 그 이후로도 아무도 그 집에 들어가려 하지 않았다. 시간이 흘러 그 집은 다시 시골 마을의 고요 속에 녹아들었지만 여전히 그곳을 지나칠 때면 등골이 오싹해지는 느낌을 흔히 받았다. 그리고 여전히 누군가는 그 집 언저리에서 아이의 웃음소리를 들었다고 그 전설은 계속 전해지고 있었다.